금속의 반응성 문제를 풀 때, 자, 이온수의 변화와 전하량을 비교하는 보기들이 막 나옵니다. 어, 요거를 반응식을 일일이 써서 풀기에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계산상 어, 실수할 수 있고 충분히 연습이 안 된 학생들은 좀 어려울 수가 있어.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조금 더 쉽게 푸는 방법은, 자, 일단 하나 예를 든다면 A, B 이가 플러스 A가 일가 플러스 B 이렇게 된다면 어, 일단은 전하량이 이 대 일이니까 개수면 일 대 이가 돼요. 그래서 앞에 이를 붙여주고, 그래서 이런 알짜 이온 반응식에 주어졌다고 했을 때, 자, 이온수 볼게요. 어차피 음이온은 구경권이니까 음이온수는 변하지 않지. 자, 여기가 한 개가 있고, 자, A 이온이 두 개가 있지. 한 개 줄어들고 두 개가 생기니까 이온수가 늘어난단 말이야. 자, 그런데 전하량은 이가 플러스에서 일가 플러스로 전하량은 크기가 감소한다라는 거죠. 음, 바로 전하량과 이온수는 서로 반대다, 변화가. 그러니까 봐봐. A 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에 C를 넣습니다. B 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에 C를 넣었어요. 그랬더니 어, 이온수가 늘어나네요. 그러면은 전하량은 감소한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래서 어, 그러면은 A 이온이, 자, 우리가 C가 C 플러스가 된다면은 그러면 어떻게 돼? A하고 A가 C로 바뀌었을 때 전하량이 줄어니까 요 관계 성립되지. 그러면 이제 이 경우는 어떻게 돼요? 어, 이온수가 줄어드네요. 그러면은 전하량은 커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B에서 자, C로 가는 거잖아. 전하량이 커지네. 이렇게 되네. 그러면 우리가 전하량을 비교하면은 어떻게 돼? B보다 C가 크고 C보다 A가 크니까 우리가 일가, 이가, 삼가 요렇게 해주면 되잖아요. 그치? 어, 그러면은 바로 이온수 변화 가지고 전하량을 비교할 수가 있다. 또는 전하량의 변화를 통해서 이온수가 어떻게 변할지를 바로 확인할 수 있다. 그러면 보기를 우리가 쉽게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